국세청이 지난 십사 일 인천 송도에 소재한 바이오 클러스터를 방문해 중소벤처기업 대표 등과 현장 소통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신성장 동력의 중심인 첨단 산업 현장을 찾아 바이오 기업 등의 세무상 어려움을 파악하고 맞춤형 세정 지원 방안을 찾기 위해 마련된 자리로, 김창기 국세청장은 이날 자리에서 지역별 피해 상황을 상시 모니터링해 필요한 맞춤형 세정 지원 방안을 제공하기 위해 전국 세무서를 중심으로 세정지원 추진단을 운영하고 있으며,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입은 자영업자, 소상공인을 중심으로 세무검증 배제 조치와 함께 간편조사 선정 요건을 완화해 세무조사에 대한 부담을 지속적으로 완화하는 등 중소기업을 위해 추진해온 주요 세정지원 방안을 설명했습니다. 아울러 올해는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 사전심사 제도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제출 서류를 간소화하는 한편, 중소기업이 어려워하는 세액공제, 감면과 가업승계 제도에 대해 상담을 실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